자, 오늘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마침내 어떻게 더 좋은 나라, 훌륭한 사람, 훌륭한 삶을 이뤄 나가겠느냐. 그것이 하나의 궁극적인 목표겠죠. 모두 함께 나도 행복하고 너도 행복하고 우리도 행복하고 너희도 행복하고, 그래야 서로 간에 분쟁, 싸움, 전쟁 이런 것도 줄어들고 마침내는 없어질 수도 있는, 그죠? 현실적으로 어떤 현재 유럽 경제 고발, 경제 공동체 같은 유럽 경제 EU 말이야, 그죠? 유럽 EU Union 같은 거, 유럽 유니언 같은 유럽 경제 공동체 같은 그런 게 하나의 현실적인 모델로 제시될 수도 있겠죠. 자, 그럼 더 나은 미래를 향하여, 그죠? 자, 이것도 역시 버트란드 러셀의 행복의 정복에 나오는 이야기죠. 더 나은 미래를 향하여. 자, 좀 써봅니다, 일단. 순수한 개인적 희망이 좌절을 불가피한 것으로 만드는 순수한 개인적 희망의 좌절을 불가피한 것으로 만드는 수천 가지 국면이 있다. 이렇게 원문하고 써놓고는 틀린 데가 있나 없나 조금 살펴봐야 됩니다. 그게 하나의 어떤 그 기본이겠죠. 배움, 공부, 연구를 해나가는데, 그죠? 자, 순수한 개인적 희망이 의겠죠. 순수한 개인적 희망의 좌절을 불가피한 것으로 만드는 수천 가지 국면이 있다. 그죠? 우리가 좌절하고 꺾일 때 순수한 내 한 사람의 희망의 좌절을 불가피한, 그죠? 피할 수 없다 이 말이죠. 불가피하다. 피할 수 없는 것으로. 그러니까 좌절을 겪어야만 되는 그렇게 만드는 수천 가지 국면이 있다. 어떤 뭐 집안 사정, 돈, 그 다음에 어떤 사회적 환경, 그죠? 코로나19로 대한 취업의 어려움, 그런 수천 가지 국면이 있다. 그죠? 또 세계적인 경제 불황, 그런 게 있겠죠. 있다 하더라도, 그러니까 여기 마침표가 아니고 여기 이렇게 쉼표가 들어간다 이 말이죠. 그래서 쉼표 마침표 하나도 중요합니다. 국면이 있다 하더라도, 있다가 아니고 있다 하더라도 뭡니까? 개인의 목적이 인류를 위한, 한 개인의 목적이 인류를 위한 보다 큰 걸 이야기하겠죠. 큰 꿈, 보다 큰 생각을 이야기하겠죠. 꼭 반드시 내가 뭐 세상을 위해서 일한다 그런 게 아니고 인류를 위한 원대한 희망과 인류를 위한 원대한 희망과 부합하는 경우에는 들어맞는다 이 말이죠. 부합하는, 개인의 목적이 인류를 위한 원대한 희망과 부합하는, 부착되는, 들어맞는 원대한 희망과 부합하는, 꼭 맞는 이 말이죠. 부합하는 경우에는, 그러한 경우에는 어떻다는가? 그럴 때는 어떻다는 거야? 실패를 하더라도 절망적 체험을 하는 사람처럼 극단적인 실패를 하지는 않는다. 실패를 할 수도 있겠죠. 자, 실패를 많이 겪을 수 있습니다. 특히 20살, 30살 이럴 때 많이 겪을 수 있습니다. 나 같은 사람은 좀 이렇게 좀 가만히 있는 기량이 있잖아, 이렇게. 그죠? 60이 넘고 이런 사람들은 좀 이렇게 진취적인 기상이 줄어들고, 그죠? 자, 실패를 하더라도 절망적 체험을 하는 사람처럼 우리가 전에 적당한 체념은 좋다. 그죠? 적당한 체념. 적당한 체념은 좋지만 이건 절망적인 체험이죠. 즉, 절망적 체험을 하는 사람처럼 뭡니까? 극단적인 실패를 하지는 않는다. 극단적인 실패를 하지는 않는다. 극단적인 실패를 하지는 않는다. 자, 이렇게 써놓고도 또 틀린 데가 있나 없나 조금 이렇게 살펴봐야 됩니다. 그죠? 이번은 벌써 노벨상, 뭐 화학상, 물리학상, 의학상, 뭐 문학상까지, 문학상도 두 개나 있고, 뭐 합해서 뭐 25개 됐죠. 노벨상까지 받은 게. 그죠? 뭐 물리학상, 의학상, 화학상 이런 거는 뭐 내리 3년 수상도 있고, 그 차이가 약간 이렇게 정확도. 우리나라 사람들, 아이, 됐어. 대강 해. 그만 그만해. 꼼꼼할 때 꼼꼼하다. 그죠? 좀 풀어줄 때 풀어주더라도 꼼꼼할 때 좀 이렇게 살펴봐야 됩니다. 그게 여러분들이 대학을 다니는 까닭인지도 몰라. 자, 봅니다. 수수한 개인적 희망의 좌절을 불가피한 것으로 만드는 수천 가지 국면이 있다. 그죠? 희망의 좌절을 불가피하게 만드는, 할 수 없이 좌절하게 만드는 그런 수천 가지 국면이 있다. 아까 이야기했죠. 뭐 코로나도 있고, 경제 사정도 있고, 또 한 개인적인 집안의 어려움도 있고, 또 어떤 뭐, 또 무슨 뭐 교통사고도 있고, 뭐 그런 게 많잖아. 그죠? 좀 그런 거 스스로 조심을 많이 해야 되죠. 일단 하더라도, 자, 하더라도, 자, 그런 내가 실패하고 좌절을 겪고 하더라도, 자, 그 다음 중요한 말이겠지. 개인의 목적이 인류를 위한 원대한 희망. 세상, 여러분, 내가 무슨 세상을 위해서, 인류를 위해서 무슨 저렇게 헛소리야. 그럼 이걸 빼고 원대한 희망. 보다 더 큰 꿈이 있죠. 보다 더 큰 꿈과 부합하는, 그와 맞는 경우에는, 그러니까 자신의 희망이, 목적이, 그죠? 좀 더 큰 꿈과, 아, 나는 좀 더 큰 일을 해보겠다. 우리 집안을 살리고, 안 가면 우리 나라를 살리고, 나 스스로도 살 수 있는, 그죠? 극단적인 선택을 하지 않는, 그죠? 그 동양에서는 부모보다 일찍 죽는 게 가장 큰 불효로 칩니다. 동양에서는 부모보다 일찍 죽는 거. 요새 20, 30대 특히 여자들의 자살률이 급증하고 있는 모양인데, 텔레비전에서 그런 이야기가 나오던데, 원래 우리나라가 세계 자살률 1위죠. 한 10년, 20년 동안 세계 자살률 1위야. 그 다음에 뭡니까? 라트비아, 리투아니아, 그 다음에 핀란드, 일본 뭐 이런 순이죠. 그죠?
근데 내가 여러분들 같은 젊을 때는 우리나라는 그렇지가 않았지. 그죠? 뭐 한 20, 30위 정도 됐겠지. 응? 그러니까 뭔가 자, 여기 러셀의 말대로 보다 큰 꿈과, 그죠? 보다 너무 이게 자기 자신만 보지만 러셀도 이야기했죠. 어떤 관심을 자꾸 외부로 돌리는 것, 그죠? 밖에 나가서 좀 산도 한번 거느려 보고, 그죠? 자꾸 이렇게 자기 스스로만 골몰하는. 그래 전에 이야기했잖아. 뭐 자꾸 이렇게 나 스스로 주위에 뭐 이런 거 뭐 얼굴 성형하고 너무 막 그런 거, 그죠? 그 성형에 대해서 전에 신문에 누굽니까? 그 프랑스의 뭐 그 의상 디자이너 같은데 그 사람이 한 기사가 있어요. 한 몇십 년 전에 이렇게 세상에 못생긴 여자란 없다. 단지 생각이 짧은 여자만 있을 뿐이다. 그럼 성형 안 할 것 같은데? 그죠? 그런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 뭡니까? 자, 인류를 위한 원대한 희망과 부합하는 경우에는 좀 더 큰 꿈과 큰 희망을 가진 사람에게는, 그죠? 다른 사람을 위해서, 좀 더 사람을 위해서 살겠다, 경우 있게 살겠다, 이 말이죠. 경우에는 실패를 하더라도, 설사 내가 좌절하고 실패를 하더라도, 그죠? 내 더 큰 꿈과 그 절망적 체념을 하는 사람처럼 극단적인 실패를 하지는 않는다. 실패를 하더라도 절망적인 체념을 하고, 뭡니까? 극단적인 실패를, 막 끝이다 하고 막 한 번에 뭐 그 너무 돈을 많이 그 예를 들어서 주식 같은데 막 투자해서 막 이렇게 그 주식 투자해서 한 것도 어떻게 보면 너무 그 저는 어떻게 약간의 좀 정도라든가 그런 거 있어야지, 그죠? 뭐 매덕시 그렇게 극단적인 실패가 아니라, 그죠? 좀 더 이렇게 약간, 아, 내가 현재 여기에서 무엇을 왜 누구 때문에 이것을 하고 있는가? 그죠? 불교에 저런 말이 있습니다. 먹을 것을 얻지 못하더라도 두려워해서는 안 되고 먹을 거리를 얻더라도 쌓아두어서는 안 된다. 어떻게 보면 무슨 말이죠? 먹을 것을 얻지 못하더라도 두려워해서는 안 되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너무 취직, 결혼에 너무 어떻게 보면 운명처럼 다 됩니다. 여러분들 30쯤 되면은 다 짝을 짓고 되고 뭐 웬만큼 어느 집에서도, 그죠? 안 가면 뭐 자기 집에서도 살게 되고 하니까 너무 그렇게 걱정하지 말고, 그죠? 앞으로 뭐 여러분 뭐 닷새 아니 5해 10해 뒤에 일이잖아, 그죠? 여러분들이 취업을 하고 짝을 지으려고 하면은, 그죠? 그러니까 현재, 그죠? 전에 이야기했죠. 현재, 그죠? 아침은 먹었냐? 예. 그러면은 가서 그릇이나 씻으라 하는 그 중국 스님의 예를 내가 한번 들어줬죠. 됐습니까? 극단적인 실패를 하지는 않는다. 됐죠? 자, 그 다음에 뭡니까? 자, 이쪽에 이 뭐야?
자, 뭡니까? 위대한 발견을 하고 싶어하는 과학자들 있죠. 과학자. 그죠? 과학자건 뭐 연구하는 사람이건 뭐 일반 직장에 다니는 사람이건 사무원 간에 과학자가 그래서 과학자가 단지 과학에 대한 개인적인 공헌을 바란 것이 아니라 단지 개인적인 공헌, 그죠? 이바지하는 거죠. 개인적인 공헌을 바란 것이 아니라 약간의 요쪽의 문제, 약간의 번역상의 문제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잘 들어보세요. 과학자가 단지 과학의 개인적인 공헌을 바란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개인적인 어떤 이바지, 개인적인 자기 자신을 위한 이바지면 어떻게 보면 약간 이기적으로 내가 어떤 연구를 해서 출세를 해서 어떤 자리에 앉겠다, 무슨 뭐 연구 교수가 되겠다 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면 이 말이죠. 저쪽에 아니라면 하듯이, 아니라면 아니라 진심으로 과학의 발달을 원했다면, 자, 여기 본심이 나오네. 진심으로, 됐습니까? 과학의 발달을 원했다면, 그 요거죠. 인류를 위한 원대한 희망과 부합하는 거죠. 일치하는 거죠. 진심으로 과학의 발달, 좀 더 다른 사람을 위해서 불편한 사람들, 위대한 사람을 위해서 어떤 식량 생산을 하는 기술이라든가 그런 거 말이에요. 과학의 발달을 원했다면, 자, 저하고 이야기가 비슷해지죠. 원했다면, 그죠? 절망적인 체념을 하지도 않고, 그죠? 극단적인 실패도 하지 않는다 이 말이겠죠. 원했다면 어떻게 됩니까? 순전히 이기적인 동기에서 연구해온 사람과 동일한 절망을 느끼지는 않을 것이다. 이거 똑같네. 그죠? 원했다면 뭡니까? 원했다면, 자, 나도 여기 쉼표 하나 찍고 싶은데, 자, 원했다면 순전히 완전히 이기적인 동기에서 그 원인과 까닭에서 이기적인 마음으로 연구해온 사람들, 아까 내 자리만 내가 연구교수가 되겠다, 연구해온 사람과, 그죠? 자기 자신의 출세만 노리고 자기 자신의 영역을 위해서 다른 사람들 짓밟고 올라서는 사람들이 많잖아. 회사건 직장이건 학교건. 자, 이기적인 동기에서 연구해온 사람과 이런 사람과 동일한 절망을 느끼지는 않을 것이다. 동일한 절망.
저쪽에서는 극단적인 뭡니까? 절망적인 체념, 극단적인 실패로 나왔죠. 똑같은 동일한 절망을 느끼지는 않을 것이다. 느끼지는 않을 것이다. 것이다. 됐습니까? 그래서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자꾸 읽고 딴 사람은 다 이해를 했는데 난 모르겠다. 읽고 10번씩 이렇게 쓰면 됩니다. 뭐 이게 예를 들어서 아주 어려운 문장이고 뭐 논문이고 이랍니다. 그러면 더 깊이 더 잘 깨달을 수도 있습니다. 딴 사람은 금방 딱 이해를 해. 금방 딱 이해했다고 좋은 게 아니야. 자, 됐습니다. 자, 과학자가 단지 과학의 개인적인 공헌을 바란 것이 아니라면, 그죠? 단지 개인적인 공헌, 아, 내가 이만큼 이바지했는데 하는 그런 것을 바라는 어떤 이기적인 욕심이 아니라 진심으로 과학의 발달을 원했다면, 그죠? 진심으로 인류를 위한, 다른 사람을 위한, 힘든 사람을 위한, 굶주린 사람을 위한 어떤 식량 개발 연구, 그런 과학의 발달을 원했다면 순전히 이기적인 동기에서 연구해온 사람들, 자기의 출세를 위해서 연구해온 사람과 동일한 절망, 이 사람들이 좌절했을 때는 아, 내 자리가 뺏겼네, 내가 여기서 쫓겨나는구나 하는 그 동일한 절망을 느끼지는 않을 것이다. 왜? 또 다음 희망을 꾸고 또 설사 쫓겨나도 또 다음 다른 곳에서 이순신처럼 백의종군할 수 있다 이 말이죠. 어? 그죠? 전라좌수사에서 쫓겨나도 다시 백의종군에서 왜? 나라를 지키겠다는 하나 그 일념이 있으니까. 아직 신에게는 13척의 배가 있어옵니다. 300척에서 13척의 배가 있습니다. 그 13척으로 외놈들의 몇백 척하고 싸워서 이기잖아. 그죠? 명량 노량에서. 그와 똑같은 거죠. 그죠? 동일한 절망을 느끼지는 않을 것이다. 비록 백의종군 하더라도 다시 길은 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됐습니까? 산의 정상은 하나지만, 산의 높은 정상은 하나지만 산을 오르는 길은 여러 갈래다. 그러면 뭐